조합 채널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검증하고 인증해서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차카롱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이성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스타리아 캠핑카 차량이거든요. 2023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21,000km대 주행을 했습니다. 이 차량은요, 추가 옵션이 정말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4륜 198만 원 상당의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convenience 168만 원 상당의 옵션, 테크2 127만 원 상당의 옵션, 어닝 패키지 175만 원 상당의 옵션, 그리고 충전 패키지 317만 원 상당의 옵션, 캠핑 패키지 2 283만 원 상당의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옵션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나보셨을 때 만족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신차가가 8,450만 원이었었거든요. 지금 가격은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차량 2023년형 차량이고 우리 캠핑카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외관 컨디션 정말 깨끗한데요. 본닛에 스톤 데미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앞쪽에 우리 그릴 부분도 깨끗하고 헤드라이트도 역시나 깨끗합니다. 그리고 휀다 부분도 깨끗하고요. 휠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우리 사이드 미러에 카메라 들어가 있는 걸로 봐서 around view 아까 패키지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뒷도어, 앞도어, 그리고 뒷도어, 뒤에 휀다 부분까지 정말 깨끗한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파워 슬라이딩 도어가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버튼 하나만으로도 도어를 오픈할 수가 있고요. 캠핑카이기 때문에 안쪽에 이렇게 엄청난 옵션이 숨겨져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어를 닫아주고요. 자, 우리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캠핑을 위한 충전, 차저, 그리고 우리 물을 공급할 수 있는 우리 단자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로 넘어왔을 때 트렁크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자, 버튼 하나 눌러서 전동 트렁크 같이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짜잔. 안쪽에 우리 캠핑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캠핑 패키지가 무려 283만 원 상당의 무시동 히터, 그리고 후석 커튼, 모기장, reclining 야외 의자 2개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제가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네, 정숙하게 잘 닫히고 있습니다. 자, 이제 조수석 라인 쪽도 한번 외관을 살펴봐야 되겠죠. 외관을 쭉 살펴봤을 때 뒤에 휠, 그리고 조수석 뒤쪽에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 미러에 앞에 휀다 라인, 그리고 앞쪽에 휠까지 너무나 깨끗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전동 슬라이드 도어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smart power slide door죠. 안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내 공간이 완전 폴딩되어 있어서 캠핑을 하기에 너무나 좋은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위쪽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어닝 패키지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무려 175만 원 상당이거든요. 어닝, awning bracket, awning 램프, 테일게이트 램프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것까지 말씀드리고요. 저는 그럼 바로 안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일단 2열 공간에 앉아봤는데요. 일단 앉았을 때도 느껴지는 게 새 차 냄새 나요, 여러분들. 가죽의 그 새 차의 그 느낌이 나고요. 안쪽에 커튼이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것 또한 여러분들 추가 옵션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기에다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열 플래그시 글라스, 그리고 2, 3열 수동 커튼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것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죽 상태 봐주시면요, 진짜 깨끗하죠. 네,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싱크대 들어가 있고요. 그 옆에 우리 냉장고, 그리고 수납 공간에다가 충전 차저까지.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진짜 옵션, 캠핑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나보셨을 때 그냥 집 한 채를 가지고 가는 그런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럼 저는 이제 앞쪽으로 들어가서 운전자를 위한 옵션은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튼 형식으로 이렇게 우리 시동을 걸어주시면 되는데요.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 전자계기판 같이 들어가 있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제가 우측 깜빡이를 켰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우측에 화면이 나오고 있고요. 좌측 깜빡이를 켰을 때 좌측에 깜빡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안전 옵션도 정말 풍부하게 들어가 있다는 건데, 그럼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안전 옵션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행 편의 기능을 한번 눌러보면요. 보시는 것처럼 고속도로 주행 보조장치 같이 들어가 있고요. 전방 안전, 충돌 방지 보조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자 주의 경고장치, 전방 차량 출발 알림, 그리고 부주의 운전 경고장치 같이 들어가 있고요. 주차 안전에서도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후측방 안전에서 우리 후측방 카메라, 모니터 같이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안전하차 보조 기능, 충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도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속도 제한, 당연히 뭐 속도 제한 보조 장치 같이 들어가 있겠죠. 그리고 차로 안전에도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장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안전 옵션이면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는데 우리 아까 후측방 안전은 카메라 확인해 보셨어요. 그러면은 우리 around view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깨끗하게 나오는지 살펴봐야 되겠죠. 보시는 것처럼 가이드라인, 어시스트 라인 깨끗하게 나오고 있고요. Around view, 저희가 도어를 오픈해 놨기 때문에 왜곡 현상이 있다는 거는 저희가 사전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화면 깨끗하게 나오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전 옵션을 쭉 살펴봤는데 그럼 편의 옵션 과연 무엇이 있는지 살펴봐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래쪽을 보시면요, 우리 열선 통풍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에 같이 들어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 당연히 USB 충전 단자 같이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우리 푸시 버튼 눌렀을 때 컵홀더 기능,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에다가 쭉 올라오면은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고 블랙박스도 2채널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핸들의 좌측을 보시면요, 보시는 것처럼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언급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캠핑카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캠핑카 찾으시는 분이라면요, 이보다 더 좋은 옵션은 없을 것 같거든요. 정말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었던 차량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내려서 여러분들하고 인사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옵션이 정말 빵빵하게 푸짐하게 들어가 있었던 스타리아 캠핑카를 보셨습니다. 2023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21,000km대 주행을 했는데요. 신차가가 무려 8,450만 원이었었는데 지금 가격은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차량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요, 010-7244-1069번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카롱에서 쇼호스트 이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